자, 오늘 할 건 마인크래프트 네버마인 모드. 다들 어디로 쳐갔는지 모르겠지만 혼자 진행합니다. <laughs>
양아치네. 상자 정리시켜놓고.
상자 안 정리하고 있잖아.
양아치네.
시켰는데 안 하고 있잖아.
양아치네. 나한테 가가지고 중력자 사오라고 시켜놓고선.
어,
라고 저한테 뭐라 하는데 제 할 바 아닙니다. 하여튼 자, 오늘 갈 월드는 지금 얻은 이 월드고요.
하지 마라.
개쓰레기지. 아휴.
그게 뭔 월드죠?
이노마 월드야, 씨.
<laughs>
자, 얻는 법은 방금 보여드린 대로 하면은 얻을 수 있어요.
뭔
이 월드는 2tier 월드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게 뭔데?
그럼 가까이 와봐. 이거나 먹어라. <laughs> 내가 가르쳐줄 줄 알았지.
꿀잼인데? <laughs> 방금 내가 생각해도 존나 재밌는 거였어. 자, 저렇게 얻으면 되고요. 자, 이제 한번 제대로 하고 봅시다. 자, 이로마 월드를 얻었으니까 오늘 이로마 월드 보스도 잡아야겠죠. 오늘은 간단하게 보스 두 마리만 잡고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니, 저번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시즌 자체가 많은 분들이 시험을 보는 시즌이죠. 다들 시험 열심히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딱히 문제될 건 없어 보이네요.
오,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오, 바로 죽는 소리가 난다.
오, 개신기해. I'm back. 근데 헤이븐이 어디냐? 여기 헤이븐이 어디였지? 야!
네.
헤이븐이 어디였지?
그 누구도 대답을 해주지 않는다.
헤이븐이요?
어.
보스 보면 알잖아요.
그럼 보스 봐도 그러니까 헤이븐이 어디였냐고.
여기 있다고요.
그게 헤이븐이었나?
네, 그 구했어요?
이게 헤이븐이야?
여기가 헤븐이잖아요. 저도 줘봐요. 내가 할래.
아, 좆됐다. Black Realmstone 있니?
아, 씨발.
그러니까 대충 여기 올라와봐. 설명을 해줄게.
그 뭐야, 화면에 보이면 돼요. 상관없어.
요렇게 쓰이는 거야.
아, 줘봐요.
점프. 그냥 들고만 있으면 돼.
그럼 이걸 들고 그 뭐야, 심연으로 떨어지면 된다는 거죠.
헤이븐의 심연으로 떨어지기 전에 그걸 이용해서 건너가야 된다는 거지.
어디로?
하나밖에 못 구했어. 너무 비싸서.
이거 또 점프 안 되잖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쟤.
그러니까 그 너머로 건너가면 된다는 거지.
저승까지.
음흠.
와,
왜 불타고 있냐?
성스러운 귀신이다.
<clears throat> 아니, 이 공원 넘어가 봐.
성스러운 거지.
어디 갔어, 얘?
<laughs> 진짜 주네. 어이가 없어서. 자, 다음 월드.
멍멍.
님 찾은 듯? 뭔가를?
이거요?
네.
안녕, 친구?
뭔가 미로처럼 되는데
야, 켈.
어? 이거 맞다?
네 뒤에. 뭐야? 여기 위에서 막 터지고 있어.
이거 맞음?
야, 켈, 이거.
맞긴 한데. 뭐야? 뭐야, 진짜 오리지널 은어네.
말했잖아, 은어라니까?
미쳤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여기다가 이걸 쓰면 돼요.
지하 밝힐 거.
골든 스프링. 이걸
이거.
잠깐만요. 어떻게 들어?
결국 끼셨군요, 우피님 그 갑옷.
안 깨짐.
뭔가 잘못됐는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봐요.
뭘 찾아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그 보스 소환 제단이요. 아, 찾았다.
찾았다고?
봤어, 내가 찾았다.
얼, 아예 땅에 박혀있네, 거의.
아,
이름이 못 찾지.
찾았다.
미쳤나봐.
죄송합니다. 아이씨, 이렇게 뜬금없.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이렇게 개고생 해야 돼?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씨발놈아, 족같은 놈아, 또라이 새끼야, 개새끼야, 찐따 새끼야, 병.
개약해, 개약해, 개약해. 이거 이 개가 보스 찾으려고 이런 개고생을 해야 돼?
아, 진짜 이따위 새끼 하나 잡겠다고. 차라리 조코월드는 씨 개성이라도 있었지.
씨, 세면 몰라. 센 것도 아니야. 겁나 약해.
그러면서 죽은 우피.
저기요.
그렇다, 우피 그는 신이었다.
그러면서 그쪽도 주고.
갑옷
나는 방어복 안 끼고 있거든.
나 갑옷 깨질 것 같아.
방어 있으면 방패 있으면 방어가 없어나 똑같죠.
아, 죽었다.
방패가 있어도 방패를 뚫고 공격해, 이 망할 새끼. 방패를 뚫어, 폭발이라서. 우리 중에 한 번도 안 죽은 게 켈분인가, 지금?
어.
강인한 남자.
어그로가 안 끌려서 그럼. 어그로가 안 끌려서.
와. 야, 이제 좀, 야, 그래도 좀 보스 같은 느낌은 난다.
어그로의 제왕. 이게?
계속 폭발은 하잖아.
동방 프로젝트 복수가 더 좋을 것 같은데.
걔는 폭발이 아니라 미친 거고요. 아, 나 죽는다. 나 죽네. 죽었네.
또피야!
야!
난 퀘스트도 못 깼네?
오! <laughs> 아, 뭐 어디서 자꾸 때리는 거야? 오디오.
여기.
저 뒤요.
오, 뭔가 엄청난 거 나왔긴 했는데 데미지가 4인 거 말 실화임?
봐봐요.
말이야 방구야 이거.
뭐야, 이거? 권총 나왔다?
생긴 거 겁나 센 건데 그거 권총 맞음? 생긴 거는 전혀 권총이 아니.
야, 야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냐, 이거? 와.
아, 이거 어떻게 생겨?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 생겼는데 생겨먹은 게 그거네.
<laughs>
왜 장난감 총 같이 생겼냐? 소리도 장난감 총 같아.
데미지도 4임.
야,
어디다 써먹어?
에너지 딸려서 못 쓴대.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그랬거든 내가?
어.
그 6 10이라고 한번 쳐볼래?
드디어 오버월드
이게 아닌가?
진 최강 보스.
뭘? 육지로 밀자.
아, 나 왜 폭발이 됐나 했는데 내 검에서 폭발이 되네 이거?
오, 방패로 막았다. 얘는 좀 멋있다. 공격이.
얘는 진짜 보스 같은.
아, 살려줘요. 야, 얘는 좀 제작자가 공을 좀 들였나 보다.
낙스 데미지가 아픈데
봐봐. 아, 진짜 뭐랄까 퀄리티가 얘 정도만 됐어도 아마 좋았을 텐데. 아까 그 보스가
빨리 치셈 이거 막타킬.
어디 갔어?
침?
하늘로 날아갔는데? 누가 쳤냐? 또피야!
왜 내가 잡아줘? 나 안 쳤는데?
아이템은?
일단 트로피는 나한테 들어왔어.
아, 다행이다.
나 뭐 딱히 들어온 게 없는데?
뭐 내가 봤을 땐 폭발 데미지 죽은 것 같은데.
KR크크.
오케이, 여기다 놓고. 아직 들어오지마, 아직 들어오지마. 됐어, 들어와도 돼.
레알 크크.
와, 드디어 끝났다. 자, 오늘 이렇게 얘랑 저놈 잡아봤고요. 이 모드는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매번 월드가 새로워서 그런가 뭐랄까 말 그대로 새로운 모드를 하는 기분이고 좀 근데도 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아, 체력이 다 빠지네요.
그냥 족같.
자, 그러면 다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누가 쪘냐? 또 우피야!
You said the same thing I told ya. My eyes are clear, there's no secret. I wanna know.